라인 연장. 거리 차이가 좀 난다? 왜 뜨지? 희한하네. 뜨면 안 되는데. 자르기. 그쵸. 돌출을 시켜볼까? 149.87. 이거는 회전 피처 같은데, 아무리 봐도. 여기까지는 그지? 크게 상관은 없다. 0.87 새 solid 확인. 가시성 대면적 12.7 돌출 새 solid 12.7.
이건 똑같네? 190.5인데. 구분이 없노. 그럼 요 대칭이라고 하나 봐야 되나? 선을 하나 그려줘야 되겠다. 더블 클릭, 스케치 편집, 드로잉, 라인, horizontal line, 취소, 자르기, 지우고, 스케치 마무리, 더블 클릭, 프로파일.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아니라면은 연장, 스케치 마무리, 더블 클릭, 프로파일. 사실은 여기 있단 말이다. 두께만큼. 그래서 확인을 하고, 이건 립 같은데, 돌출, Set Solid 12.7 대칭 확인, 본체 이동, 결합을 할까? 결합, 본체 이동, X축 방향 마이너스 1500 적용, X축 방향 마이너스 1500 확인. 스케치 uncheck 가시죠. 이렇게 하면은 얼추 된 것 같다. 오케이. 저장. 구조 파이프 support 그리기, click and drag 선택. 이 부분이 보이진 않는데 오른쪽에, 왼쪽에 닫힌 profile 선택. 그리고 복사, 기준점이 되는 서클 선택, 복사. Inventor 모델링 화면에서 Right plane 클릭, 클릭, 스케치 작성, Ctrl V, 드래그, 형식 drop으로 클릭, 흰색 change, move, 이동, 기준점, 클릭, second point 클릭, 종료, 복사, 클릭, 종료, right click 삭제, right click 삭제, 연장, 형상 투영, right click 취소, 투영된 profile 선택, 링크 끊기, 스케치 패널에서 스케치 탭에서 수정 패널에 연장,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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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click, 취소, 자르기, Drawing line, 클릭, 취소. 왼쪽에 스케치, 블록 작성, 삽입점, 클릭, 확인, 복사, 스케치 마무리, 3D 모형 탭 변환, 평면 작성, End point 클릭, Horizontal, Profile 클릭, 클릭, 평면, 스케치 작성, 형상 투영, <clears throat> 붙여넣기, 복사한 블록에 삽입 포인트, Right click, This is escape, <coughs> 클릭, 이동, Delete, 안 지워지네요. 스케치 마무리, 드래그 스크롤 바, 스케치 38, 더블 클릭, Delete, Delete, 스케치 마무리, 블록 복사, 평면, 삽입, 클릭, 스케치 작성, 형상, 투영, 붙여넣기, 회전, 중심점, 180도, 종료, 스케치 마무리, Sweep, Profile, Select, 경로 체크, 취소, 스케치 클릭, 스케치 편집, 필요없는 부분, 구성으로 Change, 형식 drop으로 클릭, 기본 특성 복원 체크, 구성, 구성, Change, 스케치 마무리, Sweep, Profile, Select, 경로, 보자. 평면 피처 재정의 sweep 새 solid 체크 확인. 필요없는 작업 평면 uncheck 가시성, 스케치 uncheck 가시성. 캐드 프로그램에서 거리 측정 306mm만큼 이동. 리본 패널에서 right click 리본 사용자 명령 사용자와 전체 명령 검사 탭 클릭, 거리 오른쪽으로 이동 클릭 클릭, 적용 확인 클릭, 드래그 스크롤바 YZ 평면 클릭, 측정된 값 복사 1520 본체 이동, 생성된 solid 선택, X-sign 복사한 값 붙여넣기, 적용 종료. 306mm만큼 뒤쪽으로 추가 이동, 본체 이동 더블 클릭, 마이너스 사인 306 클릭 확인. 이 정도까지만 작업을 하자.